노랑이님 누나는 어딨냐고요? 안 온대요, 여랑이도. 저 오늘 다 까였어요. 비제이들 다 까이고, 깝추는 더워서 나오기 싫고, 이제 나나는 이제 미팅 있고 그래가지고 다 일이 있더라고. 일부러 약속을 만든 것 같기도 하고. 자, 오늘은 치맥페스티벌 왔습니다. 대구에 두류 야구장에서 한 주간 하는데, 대구인으로서 한 번도 여기서 방송해 본 적이 없는데 오늘 방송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 오늘 저는 첫날에 왔는데 다비치랑 뭐 이래 나온다고 합니다. 여기 보니까 근데 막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제가 깠던 치킨은 없어요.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<laughs> 비비큐랑 인생 치킨도 없고 비에이치씨도 없고 교촌치킨은 있네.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치킨도 있고. 와, 얘 개신기한데? 아니, 치킨을 기계가 튀기는데? 뭔데? 미쳤네. 아니, 이런 거 생전 처음 봐요. 떼기, 떼기인가 이게? 아, 뒷떼기래, 뒷떼. 야, 그리고 이거 여기 아는 사람 많은 거 두 마리나. 이게 교촌, 교촌 하위호환이라고 보면 되거든요. 짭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좋아해요. 두 마리나. 그리고 있는 게 김스타 치킨. 이거 만 원이래. 야, 치맥페스티벌 할까 싸긴 싸네. 근데 이게 양이 줄어들었을지 그건 모르겠는데 원래 양의 그대로에 싸지면 이거 진짜 대박이긴 하지. 와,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대구에 제일 많은 거는 땅땅 세트 삼 번. 근데 여기 사람 진짜 많네. 땅땅 줄이 저기 지금 오른쪽 끝에서부터 지금 여기 요까지 요까지 백 명 서 있어요. 백 명. 아, 땅땅은 근데 괜찮긴 한데 세트 삼 번인데 순살 그 닭 비린맛만 좀 안 나면 누림, 누림, 누림 맛이라 해야 되나? 그것만 안 하면. 아, 땅땅치킨은 줄이 많은 이유가 있었어. 시식을 하고 있네, 시식. 야, 여기 물, 잠깐만 잠깐만. 야, 여기 뭐 물에 발 담그고 먹네. 아니, 근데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 물에 닥터피쉬 풀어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. 여기 물에 들어가는 것도 수칙이 있네. 야, 이거 근데 발 안 씻은 사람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볼까? 혹시 여기 뭐 들어가는데 제한 있어요? 막 아, 막 발 안 씻고 이런 사람도 막 들어가요, 막?
다리만 있으면.
<laughs> 아, 그 발 확인하고 막 그렇진 않고.
그렇게까지. 아, 그러진 않는데.
아, 그 더러우면 빻고 그런 건 없네요, 어쨌든.
아, 깨끗하게 와주세요.
아, 깨끗하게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노랑이님 누나는 어딨냐고요? 안 온대요, 여랑이도. 저 오늘 다 까였어요. 비제이들 다 까이고, 깝추는 더워서 나오기 싫고, 이제 나나는 이제 미팅 있고 그래가지고 다 일이 있더라고. 일부러 약속을 만든 것 같기도 하고. 아하, 갑자기 눈살이 찌푸려지네요. 아씨, 존중합니다. 강민경 인터뷰 해주라고? 내가 근데 망상 한번 했잖아. 강민경이 딱 이제 알죠. 갑자기 어? 노랑남매? 잘 보고 있어요 하면서 강민경 씨가 다음에 합방 한번 잡고 하면은, 와, 우리 민경이 누나 배고파서 안 되겠다. 일단 치킨부터 좀 먹자. 아, 또 튕기네, 또 튕기네. 아씨. 야, 나 근데 저 치킨 어떻게 사지? 아, 동생이라도 있으면 딱 내가 사오고 먹고 하면 되는데 한 명 더 있으면 되는데 내가 오늘 진짜 오늘 되는 일이 없다, 되는 일이. 야, 이거 치킨 제발 좀 드릴 테니까 이거 치킨 치킨 좀 나눠드릴 테니까 좀 사다 줄 사람 없어요? 이렇게 길거리 미아가 되다니.
볼랭씨 그대로 좀 드, 드립 좀 치지 마세요. 뭐고?
아니야. 야, 니 왜 이렇게 외롭게 있는데? 뭐 했어? 여기서 치킨도 안 먹고.
아니, 치킨 가면 자꾸 데이터가 터져가지고. 와. 야, 이거. 아, 예. 어, 잘생기셨네. 어.
하나, 둘, 셋.
가증스러운 표정이 아니라 우리는 다 착하잖아, 우리가. 요 있으래.
여기 근처에 그냥 있을게.
어, 내 가지고.
야, 그냥 여기 그냥 놀러 오면은 재밌긴 하겠다. 너무 덥다, 근데. 너무 더운, 왜 이렇게 더운 날에 페스티벌을 할까? 치킨 먹어야겠나? 치맥 페스티벌에서 누가 치킨 먹노? 어, 왔다. 아, 드디어 왔다.
아, 삼십 분 만에 한 시간 걸렸어, 이거 먹는데. 빨리 자, 가서 먹자.
아니, 맥주 한, 맥주 한 캔,
아, 맥주 하나 다 날렸다. 아, 씨.
맥주 한 캔으로 나눠 먹게 생겼다.
지금 이제 거의 한 시간 걸려 산 거. 이거 딥덱 치킨이라고 대구에만 있는 거래요.
맛있게 생겼다.
아까 로보팔로 마, 굽는 거 먹어보자. 음. 아, 이거지, 이거지. 솔직히 한 시간 기다렸잖아. 한 시간은 너무 오래 기다려.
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.
재밌게 노세요. <laughs> 어? 쿠폰들이라고?
<clears throat>
주고 왔어.
아, 근데 맥주가 없다. 누가 맥주만 빨리 먹게 했노?
생맥 하나만 사올까? 요 옆에, 요 앞에 있는데 생맥 하나만 사와야겠다. 야, 그래도 니 안 왔으면 내 치킨 오늘 못 먹을 뻔했는데. 오늘 니 와가지고 치킨 먹고 가네. 와.
어, 이 노래 그거 이거? 라쿠카라차, 라쿠카라차, 아름다운 이 도시.
아는 것도 하나 나왔네. 근데 치맥 페스티벌은 솔직히 갬성은 좋지. 나는 이런 데 오는 거 좋아해. 근데 그런 분들 오면 안 돼. 연예인 같은 사람들. 더운 거 싫고, 그리고 치킨 기다려서 먹는 거 존나 싫고.
아니, 치킨을 왜 한 시간씩 기다려서 먹냐고. 그냥 치킨은 닭강정 같은 거 하나 사와가지고 맥주 집에서 들고 와가지고 그거 먹으면 되지.
갬성이지.
편의점에서 사와가지고.
갬성이 없다, 니는.
그거는 기다려 한 시간씩 땀나 죽겠는데 겨드랑이 땀나면서 그걸 기다려가지고 먹냐.
나도 땀 나지만 이런 게 와서 먹는 게 분위기.
에휴.
무드 아이가 무드. 어?
어따 무드 있다 씨. 구독?
좋아요?
했겠지? 여기 근데 오늘 물 좋네. 어? 여자도 예쁘고 남자도 잘생겼네.
근데 원래 치맥 페스티벌도 헌팅의 성지거든.
번호 따고, 어, 마음에 들면 번호 따고
그러면 요 앞에 술집이 있거든. 술집, 음, 바로 술집 있고 옆에 또, 또 있거든.
바로 가면 되는 거야. 예, 여기서 일 차로 맥주 한잔 하고 집에 치맥하고 이 차 가면 돼. 하이 하이!
맥주 이천 씨씨 클리어. 오늘 저희 이제 치맥 페스티벌 와봤는데 오늘 또 구세주 여랑 와줘가지고 고맙고, 다들 기회 되시면 한번 와보시고, 아, 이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끝나 있을라나?
끝났겠지 뭐. 끝나고 한참 됐겠지.
전 다비치 보고 일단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.
이게 한마디 전에 어?
바이바이.
야.
빵기 흔들어.
<laughs> 니 지금, 니 신났나 지금?
아, 흥을 주체할 수가 없다 지금. 아, 이거 지금 오늘 집, 집에 가면 안 된다 이거. 아, 오늘 큰일 났네 이거. 아, 너무 열기가 뜨겁다 여기. 두리공원 열기 너무 뜨겁다. 아, 있을 사람이 없잖아.
니 더 이따 온나 그러면?
니 같이 있을 거가.
아니?
어.
응.